나 이거 먹이업일 때 해야 되는 거 한 번만 할게요 여러분들. 시청자 나오고 셀카 찍는 거. 셀카 한번 찍어줘야지. 나 잘 되라고 응원해줬던 팬들, 기다려줬던 팬들 다들 너무 고마워. 광고주분들 협찬 광고 받습니다. 연락주세요. 시청자 이렇게 갑자기 많아졌냐고? 뭐야? 야 지금 왜 3100명이냐? 포스팅 온 것도 아닌데? 야 비봇이다. 야 로보트가 침공했다 이거. AI가 침공하다. 야 좆됐다. 야 이거 닉네임들 봐봐 이거 씨발 ABCD 존나 많아. 이거 알파벳 공부 쌉 가능. A 애플, B 매어. 아니 좆됐는데 A B C D G 이게 다 있는데 <laughs> 영정각이라고. 아 전 잘못 없어요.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. 나 이런 적이 없는데 이런 처음인데 이거. 범인 누구야? 누가 했는데? 내 뷰봇 돌려줘. 내 뷰봇 돌려줘. 아 형 그쪽에서 온 거야? 아 그쪽에. <laughs> 아 저쪽에서 왔나 보네. 불안해 나 가져가. 제발 가져가. 불안해. 나 너무 무서워. 아니 나 뷰봇발로 네 자리 숫자 스트리머 되는 법 강의 중이었는데 저 새끼가 갑자기 시청자 뺏었어. 나도 이제 먹이업! 나 3100명, 와나나 635명? <laughs> 좀 더 열심히 해야겠어. 주빌리지 들어오실? <laughs> 자 여러분들 네 자리 숫자 3000명 보는 고급 먹이업 스트리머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빠지냐 빠지냐? 어디 가냐 이제? 야 늘었잖아. 지랄하지마. 야 늘잖아. 빠진다고? 봐봐. 야 더 늘잖아. <laughs> 아 줄었다. 뭐야 너 족밥이었어? 뭐지? 나 왜 200명 됐지? 와나나 형 꺼져 이제. <laughs>
뭐가 뷰봇 범인 검은 거야?
아 이번에 뽀금이한테 갔나봐. 뽀금이한테 가자. <laughs> 님 신고함, 님 신고함, 님 신고.
저 오빠 해킹 당했어? 매니저님, 그 지금 취객이 한 명 있는 것 같아서 영구밴 좀 때려주세요.
아 씨발 맨당했어.
<laughs> 근데 저 오빠한테 넘어갔나 보네? 구경하러 갈까?
왔다 갔나 보다. 구경하러 온다고? 야 구미야 보고 있어? 돌려줘. 내 쪽에 있다 글로 간 거거든? 이제 어디 갔냐? 아 다시 와나나형으로 갔어? 아 행복했다. 야 나 방송 5년 하면서 최고 시청자였잖아 오늘. <laughs> 야 뽀금이 나가. 니 요즘 시청자 잘 나와서 배 아프니까 나가. 주둥아 대기업 스트리머가 되면 알려줘. <laughs> 다 망치로 찍어버리자. 나가. 아니 저 형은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3000명대 스트리머 와나나라고 합니다.
<laughs> 다시 일어났네. 와 너무 부럽다. 비법이 뭐야?
아, 주동 어서와.
야 나 이거 왜 배 아프냐 갑자기? 나가기는 싫고 남주기도 싫네 이거. <laughs> 아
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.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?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.
먹이업 체험 즐거웠습니다. 예. 야 잠깐만 시청자 왜 또 380명이냐? 이럴 리가 없는데? 너네 뭐야? 아니 나 한 번 당하고 불안하거든? 얘 ABCD 이 새끼들 뭐지 이거. 야! 와나나! 방송 5년 만에 네 자릿수 스트리머가 됐네요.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. 2500명 달성 감사드리고요. 학고 와나나 컷! 와 대기업 됐네 주둥이. 형 이제 씨발 말 걸지 마. 나 2500명 보는 주둥이 방송이야.
와, 먹이요.
제가 세 자릿수였을 시절에는 마음속에 화도 많고
형 뭐야 빠진 거 아니야 여기?
안녕하세요.
빠진 거 모르는데 지금?
이 팬 한 명 한 명이 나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 존재들인지 알아야 돼.
야 뭐야 뭐야! 야!
제 방송 모토요? 와나나 형이요. 저는 1400명이지만 그 형은 지금 4000명이더라고요. 좀만 더 열심히 해서 와나나 형 따라잡는 그날까지. 어떻게 하면 시청자 주둥이처럼 될 수 있나요? 재능의 영역이에요. 웬만큼 재능이 없으면 이 정도 시청자 찍을 수 없어요. 포기하세요 여러분들. 비트코인이냐고요? 약간 이제 비트코인식이긴 한데 언제 떠날지 몰라요. 약간 좀 거만해지면 떠나더라고요. 아, 구매해 왔네? 야, 너 요즘 뭐 예쁘잖아 챌린지 뭐 이런 거 해갖고 시청자 많이 불었던데 나 따라올라면 멀었어. 이게 먹이업이지, 이게 먹이업이야. 아, 와나나 몇 명이야 지금? 아, 빠졌는데 이쪽? 빠졌다, 빠졌다. 전화 왔는데 와나나 형한테? 여보세요.
여보세요. 야, 너 200달일 때가 엊그제 같은데 많이 컸다?
아, 누구시죠?
누구시죠?
누구였더라?
이젠 잘 나가니까 눈에 뵈는 게 없냐?
누구시? 바나나였나? 바나나요. 예전에 살짝 아는 사이였는데. 아, 여러분들 타수 언급 금지입니다.
주둥아, 나 4213명 보고 있는 대기업 스트리머 원하나야.
아, 형, 내 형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지? 다음에 페라리 한번 타러 갈게요.
주둥아, 방송 그렇게 쉽게 쉽게 하면 안 돼. 너 지금 몇 명 보고 있니?
3465명.
나 지금 4200명쯤 보고 있거든? 뭐 우리가 엊그제만 해도 뭐 약간 세 자리, 뭐 그때가 진짜 엊그제 같은데 마치 몇 분 전 같은데
그치, 마치 몇 분 전 같은데 몇 초 아닌가?
뭔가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다시 만나게 되니까 굉장히 반갑네.
감회가 새롭네 형.
아니 저 뭐야 주둥아, 이 스트리머를 꿈꾸는 많은 사람들이 네 자릿수 시청자를 가진 스트리머가 되려면 어떻게 하는지 나한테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우리 같은 대기업들의 대화들이 작은 스트리머들이 보면은 대기업들끼리 친목 다진다고 시샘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전화를 끊고 나는 내 시청자들에게 조금 더 집중하도록 할게.
알았어 형. 여러분들 챙겨 들으세요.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이에요.
그래 그래, 들어가거라.
응? 잠깐만, 와나나 형 2800명, 나 3400명. 아이, 저 형 뭐 대물이죠. <laughs> 와나나 뭐 또 4000명이네? 말합시다 이제. 야, 근데 누가 하는 걸까 좀 궁금하긴 하다. 내가 봤을 때 지금 와나나 형 방송이야 내 방송 번갈아 보고 있는 것 같아. 번갈아 보면서 지금 재고 있는 것 같아. 이 대로봇 군단을 끌고 있는 흑막이 있어 지금. 그 사람이 방송 둘 다 모니터링하면서 일로 보냈다가 일로 보냈다가 울트론 군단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라니까? 야, 잠깐만, 나 이거 먹이업일 때 해야 되는 거 한 번만 할게요 여러분들. 시청자 나오고 셀카 찍는 거. 셀카 한번 찍어줘야지. 나 잘 되라고 응원해줬던 팬들, 기다려줬던 팬들 다들 너무 고마워. 광고주분들 협찬 광고 받습니다. 연락주세요. 야, 오늘 최고 기록이 4000명이냐 나? 4600? 주둥아, 니가 더 시청자 많아? 아, 여러분들 남들과 비교하고 싶지 않아요. 바나나요? 아니요, 저는 이제 저와의 경쟁을 할 겁니다. 바나나요 언급하지 말아주세요. 내 스스로 경쟁, 더 나은 내일을 위해. 바나나요 빠졌어? 아니, 아직 보내. 풀고 있긴 한데 아직. 바나나요 표정을 보라고?
사람 무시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.
형 요즘 많이 힘들어?
방송 잘 되나봐.
잘 되는 수준이 아니지요.
좋겠다.
다름이 아니고 형 요즘 힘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요즘 하나 기획하고 있거든. 주빌리지라고.
도네이션이나 좀 해줘.
오늘 해달라고? 아, 이 기회 놓치면 후회할 텐데 형.
엊그제까지만 해도 시청자들이 내 집 앞 찾아오고 그랬었다.
그래? 형 그렇게 과거에 매달리니까 그 꼴인 거야?
뭐라고?
과거에 매달리고 있으니까 600명인 거라고.
뭐 안 받았잖아.
네 말이 맞지.
나도 같이 빠진 줄 알았어? 아, 나는 형 실력으로 유지한 거라. 아직 3,000명대야.
됐다. 너 방송 열심히 할 때부터 알아봤어. 근데 그거 하나만 알아둬. 너 그렇게 잘 나간다고 주변에 있던 친구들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면 너 언젠간 진짜 큰 코 다칠 거야. 내 말 명심해. 그때 가서 원하는 형 말 들을 거야 하고 외치면서 후회도 소용없어.
알았어. 아, 여러분들 남이랑 비교하지 말아주세요. 내 자릿수 먹이업대기 미션. 아, 뭐 이렇게 어려운 미션이라고 5,000원이라고 줬어요. 돈 아까운 줄 모르고 감사합니다. 가만히 앉아있으면 되는 건데 시청자를 몇천 명인데 채팅수가 다 느리냐고요? 아, 이제 다들 떨리는 심장을 부여잡고 부들부들 채팅을 치시느라 조금씩 느리십니다, 여러분들. 예. 하나, 둘, 셋!